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일찍 학교에 왔네요. 이 시간을 좀 봐요. 저 얼마나 공부를 좋아해요. 날씨가 참 좋네요. 근데 저는 놀면 안 돼요. 토픽 시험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해요. 그래서 수업이 끝나자마자 도서관에 왔어요. 읽기 테스트의 새로운 단어를 만났어요. 전파는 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파전을 너무 먹고 싶어요. 역시 사람은 공부하면 졸음이 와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자고 일어났더니 벌써 저녁이네요. 집에 가서 공부하는 게 싫어서 공원에 갔어요. 갑자기 벌써 토픽 시험 당일! 제 대왕 아를 챙기고 시험을 보러 가요. 안녕 시험장! 안녕 수험표! 한국의 고교 교실은 처음이라 참 신기하네요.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죽을 뻔했어요. 그래도 한강이 예뻐서 모두 다 용서할 수 있어요. 맛있는 빵을 먹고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합시다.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